안녕하세요. 구글에서도 알 수 없는 교통정보를 알려주는 도쿄 길잡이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신주쿠 2편입니다. 지하철 환승 및 플랫폼 안내, 개찰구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나리타 익스프레스 타고 와서 신주쿠역 도착해서 시작합니다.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지하 1층으로 내려가는 표지판을 살펴보겠습니다. 지하 1층에는 4개의 개찰구가 있습니다. 신주쿠역에서 가장 많이 이용하는 개찰구입니다. 밑에는 오다큐선, 게이호선이 있습니다. 이 노선은 지하로 가지 마시고 위로 올라가세요. 횡단보도 건너면 남쪽 개찰구라고 했죠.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가면 게이호선, 오다큐선이 있습니다. 다음은 세이부 신주쿠선입니다. 가부키초 옆에 있습니다. 이 선은 이용이 많지 않으므로 생략합니다. 맨 밑에 도에이 오에도선 보겠습니다. 여기는 신주쿠 니시구 지역입니다. 지난번에 알아본 도에이 오에도선은 신주쿠역이었습니다. 신주쿠역과 신주쿠 니시구 지역은 서로 연결이 안 되어 있습니다. 가려면 도청 앞 역에 내려서 환승해야 된다고 했었죠. 조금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1편을 봐주세요. 다음은 마루노우치선입니다. 직접 환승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나리타 익스프레스로 신주쿠역에 도착하면 내려서 맨 앞쪽으로 이동하세요. 조금 많이 이동해야 됩니다. 지금은 신주쿠역 내부 공사 중에 있습니다. 공사가 완공이 되면 다시 한번 새롭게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제 JR선 플랫폼으로 왔습니다. 위에 간판을 보면서 계속 직진해 가겠습니다. 마루노우치선은 동쪽 개찰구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동쪽 개찰구입니다. 크게 써져 있어서 알기 쉽습니다. 개찰구 나가보겠습니다. 간판 보고 오른쪽으로 가세요.
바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간판이 보이죠? 계속 직진해서 갑니다. 계단으로 내려갑니다. 좀 더 앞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가면 티켓 발권기가 있습니다. 여기가 마루노우치선입니다. 티켓을 구매하시고 맞은편에 개찰구로 가서 승차하세요. 그러면 다시 JR선 플랫폼 안으로 왔습니다. 다음은 1번에서 16번까지 플랫폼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6번은 주오선 소부선입니다. 나카노 가는 방향입니다. 다음은 15번 야마노테선입니다. 가장 많이 이용하는 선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세요. 이케부쿠로, 닛포리, 우에노 방면으로 갑니다. 다음은 14번도 야마노테선입니다. 하라주쿠, 시부야, 시나가와 방면으로 갑니다. 다음은 13번 주오 소부선입니다. 여기서 아키하바라 갈 때 이용하시면 됩니다.
12번은 주오선 쾌속입니다. 나카노 지나서 외곽으로 나가는 선입니다. 11번도 같습니다. 다음은 7, 8번 주오 쾌속입니다. 주오선이 맞네요. 도쿄역으로 가실 분은 여기서 승차하세요. 빠르게 갑니다. 다음은 1번에서 4번입니다. 여기는 같은 플랫폼에 여러 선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1번 린카이선만 알아볼게요. 오다이바 빅사이트 전시장 갈 경우에는 여기 1번에서 승차하세요. 헤맬 수 있으므로 출발 시간 및 방면을 잘 확인하시고 타셔야 됩니다. 특히 오다이바 가시는 분은 신바시로 가서 환승하지 마세요. 교통비도 비싸지고 돌아서 가는 겁니다. 여기서 승차해서 린카이선 도쿄 텔레포트역에서 하차하시면 오다이바입니다. 신바시로 환승해서 간 적이 있던 분은 댓글에 1번 달아주세요. 다음은 5번, 6번으로 가보겠습니다. 귀국할 때 나리타 익스프레스를 타고 가는 분은 5번, 6번을 타세요. 여기를 따라서 쭉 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개찰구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있는 곳은 지하 1층에 있습니다. 이 간판 표시는 동쪽 개찰구, 서쪽 개찰구 나가기 전에 있습니다. 먼저 동쪽 개찰구를 보겠습니다. 신주쿠에서 가장 번화가인 가부키초를 가려면 여기로 나가세요. 이세탄 마루이 백화점도 여기로 나가세요. 다음은 서쪽 개찰구입니다. 오다큐선이 있네요. 하코네 가는 분은 여기로 가세요. 마루노우치선은 동쪽 개찰구, 서쪽 개찰구 양쪽에서 환승할 수 있습니다. 도쿄도청 전망대 가실 분은 서쪽 개찰구로 나가세요. 게이오프라자, 힐튼 하얏트 호텔로 가실 분도 여기로 나가세요. 다음은 2층으로 올라갑니다. 먼저 남쪽 출구입니다. 도에이 신주쿠선, 오에도선 환승하려면 여기로 나가세요. 신주쿠 워싱턴 호텔도 여기로 나가세요.
동남쪽 개찰구는 신주쿠 교외행 갈 때 이용하세요. 다음은 맨 오른쪽에도 2층으로 올라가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남쪽, 동남쪽 개찰구 표시를 지나서 약 50m 이상 이동해야 됩니다. 신주쿠 교엔, 다카시마 백화점, 도쿄헨주 갈 때 이용하세요. 게이오 신선, 도에이 신주쿠, 오에도선 표시도 있는데 여기로 절대로 가지 마세요. 헤맵니다. 후쿠 도심선만 가세요. 이상으로 개찰구 정보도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신주쿠역까지 티켓을 구매하지 않은 분은 여기서 타고 온 티켓을 넣고 정산을 해서 새로운 티켓을 발급받아서 개찰구를 통과하세요. 교통카드 잔액이 부족한 분도 여기서 충전한 후에 개찰구를 통과하세요. 핑크색은 교통카드 충전 전용입니다. 여기서 충전이나 정산을 안하고 개찰구를 통과하면 소리가 울리며 개찰구 문이 급하게 닫혀서 못 나갑니다. 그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 뒤로 물러나서 이곳을 찾으세요. 무심코 개찰구 통과하려다가 소리가 울려서 못 나가고 당황한 적이 있었던 분은 댓글에 2번 달아주세요. 다음 기회에 신주쿠 3편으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신주쿠역은 도쿄에서도 가장 복잡한 역입니다. 여기서 길을 헤매신 분들이 많이 있으리라 봅니다. 사전에 이 영상을 한번 보신 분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주쿠역에서 헤맨 적이 있던 분은 댓글에 3번 달아주세요. 1시간 이상 헤맨 적이 있었던 분은 댓글에 4번 달아주세요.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다음은 우에노역 환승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후 다시 만나요. 안녕.